또 뭐 우리 진짜 진짜 마지막이니까 뭐 간단하게 짧게라도 한마디씩 하죠.
한마디씩 쭉 하고.
해주세요.
사실 뭐랄까 막 엄청 마지막이라는 느낌이 잘 안 들어서 뭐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 일단 디자이너 활동을 시작을 하면서 사실 뭐 다들 그랬겠지만 저는 걱정도 되게 많았었어요. 너무 오랜만이기도 하고 또, 또 공백기가 너무 길었기 때문에. 근데 그런 거 치고 너무 순탄하게 잘 흘러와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, 또 새로 본 분들 그리고 또 오랜만에 본 분들 너무 고맙고 금방 다시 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할게요.
디자이너 준비를 언제, 삼월 말부터 했나 거의? 맞죠? 삼월? 뭐 어쨌든 삼, 사, 오, 육, 칠, 뭐 꽤 오래됐는데 거의 상반기 정도를 디자이너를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, 근데 이번에 제가 느낀 게 하나가 있어요. 이렇게 보러 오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뭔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서 느꼈어요. 그런 게. 그러면서 참 이게 어쨌든 여러분들이 저희를 그냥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시는 거잖아요. 사랑에도 뭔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, 이번에. 정말. 그래서 뭔가 저도 뭔가 여러분들에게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책임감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저도 뱀즈와 우리 브이에이비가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끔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앞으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런 좋은 모습들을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어쨌든 어, 어 그냥 아, <clears throat> 네, 다음에도 금방 옵니다. 여러분 좀 기다려주세요.
금방이요? 네, 금방이요.
얼마나? 그건 모르지. 네.
박수! 네, 이번 디자이너 활동이 저는 굉장히 저희 멤버들이 오랜만에 하는 거였는데 이렇게 저희를 잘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저희도 응원 많이 해드릴게요. 앞으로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. 그리고 저희도 빨리 컴백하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했습니다.
좋은 주말 보내십시오.
뭐 마지막이 아니니까요. 네. 어쨌든 이번 활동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보게 되면은 그때는 진짜 여기 있는 우리 뱀즈 분들 다 봤으면 좋겠어. 고마워. 안녕.
사실 저 뭐 계속 하는 말이지만 또 저희 브이브이를 또 찾아와주고 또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 잊지 않고 꼭 더 열심히 해서 빨리 컴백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